JTBC 예능 프로그램 이혼숙려캠프 8기에 출연한 걱정 부부의 이야기가 13일 방송분에서 극적인 전환점을 맞았다. 방청객과 시청자들을 충격에 몰아넣었던 아내의 발언, 시어머니가 병이 근본이니 숙주 아니냐 라는 과격한 표현으로 촉발된 갈등은 이제 한층 복잡해져 부부가 각자 변호사와 마주 앉아 법적 대응 방안을 모색하기에 이르렀다. 이날 방송에서 걱정 아내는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며 남편의 유책 사유를 빠짐없이 늘어놓았다. 각종 벌칙금과 고지서 미납 문제, 남편 측의 유전 병력, 그리고 그 병력이 아이들에게 영향을 끼쳤다는 점 등이 아내가 주장하는 핵심 요점이었다. 더욱이 남편이 유전병을 미리 알지 못했다는 사실이야말로 결정적 오류라는 주장도 되풀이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들은 변호사의 냉철한 논리에 부딪히며 쉽사리 공감을 얻지 못했다. 변호사는 남편이 성인이 될 때까지 몰랐다면 오히려 큰 문제가 아니었음을 방증할 수 있다 고 짚어 아내의 논리를 흔드는 결정타를 날렸다. 아내가 덧붙인 폭언과 폭행 문제만큼은 분명 심각하게 다루어져야 했다. 변호사 역시 이를 부부 갈등에서 중요한 쟁점으로 인정했다. 하지만 아내가 언어폭력 내용을 집안 곳곳에 대자보처럼 붙여두었다는 사실이 새롭게 드러나면서 상황은 복잡해졌다. 변호사는 이 정도면 소리 없는 폭력으로 간주될 수도 있다 며 아내가 남편의 잘못을 폭로하는 방식 자체가 오히려 역풍을 맞을 가능성을 경고했다. 이를 듣는 순간 아내는 당혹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고 그간 강하게 밀어붙이던 태도에 슬며시 금이 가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같은 시각 남편 또한 자신의 변호사를 찾아가 아내의 과장된 언행으로 인한 고충을 털어놓았다. 남편은 내가 단순히 A라고 말하면 아내는 B, C, D를 덧붙여 소설을 써버린다 며 한숨을 내쉬었다. 전문가 역시 아내의 극적 표현이 실제 사실관계와는 다소 거리가 있어 보인다고 평가했다. 특히 벌칙금 미납 문제에 대해 남편이 대리운전을 뛰며 극복하려 애쓰는 상황을 아내가 부부 파탄의 결정적 원인으로 삼으려 한 점에 대해 오히려 아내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해석이 나왔다. 그동안 방송을 통해 제시된 걱정 부부의 갈등 구조는 단순한 시댁과의 트러블을 넘어 부부가 결혼 생활 속에서 서로 간 신뢰를 얼마나 무너뜨려 왔는지를 고스란히 보여주었다. 아내는 자신이 피해자라는 사실을 강하게 밀어붙였고 남편은 상대의 지속적인 비난과 장황한 주장 탓에 기가 꺾인 모습이었다. 그러나 정작 변호사들의 냉정한 판단 아래에서는 아내 쪽에도 상당한 귀책 사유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이 드러나며 상황은 한순간에 반전됐다. 아내 입장에서는 시어머니를 숙주라고 지칭하며 자신의 분노를 표출했던 대목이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는 방송 직후 시청자 게시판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극심한 논쟁을 일으켰다. 일부 시청자는 그 정도 표현이면 가족 간의 기본적 존중조차 없다 고 지적했고, 다른 한편에서는 아내가 억눌린 감정이 폭발한 것뿐이라는 옹호 의견이 제기됐다. 하지만 변호사의 입장은 명확했다. 남편이 몰랐다는 유전병을 근거로 피해를 주장하거나 폭언에 대해 과잉 대응하는 정황은 법정에서 오히려 아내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 방송 말미 남편은 늘 아내가 나는 잘못이 없다. 네가 욕했으니 모든 문제는 너 때문이다 라고 했는데 전문가 상담을 통해 상황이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걸 알게 됐다. 고 소감을 밝혔다. 소통의 기회를 통해 비로소 나도 불리하지만은 않다고 깨달은 남편의 한마디는 스튜디오를 묘한 긴장감으로 감쌌다. 한편으로는 아내가 과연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면서도 법적 리스크를 감수할 것인지 아니면 뒤늦게라도 화해의 손길을 내밀 것인지 초미의 관심이 집중된다. 끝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의 대치는 이혼숙려캠프 출연진과 시청자 모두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다. 가정 내 문제를 어디까지 세상에 드러내야 하는지, 진실과 과장 사이에서 법적 책임은 어떻게 갈리는지, 시어머니를 향해 숙주라고 언급할 정도로 극단적 감정이 폭발한 이후 부부가 과연 회복의 길로 갈 수 있는지, 이 모든 의문은 다음 회차를 더욱 기다려지게 만든다. 과연 이들의 갈등은 극적인 전개 끝에 해소될 것인지, 아니면 씻을 수 없는 상처만을 남기고 파국으로 치달을 것인지, 아직 결론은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